계시론에 대해서 한 거예요. 그런데 그 계시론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다고? 성경, 정경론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일반 계시로 자연과 양심이 있다. 그리고 특별 계시로 성경 말씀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그 계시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자기 드러냄, 하나님의 스스로의 나타내심을 계시라고 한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계시 받았다. 특별히 이단들이 뭔 얘기하냐면 직통 계시 얘기합니다. 직통 계시. 그래서 그 계시론 하나로도 이단들을 우리가 다 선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배운 거예요. 우리는 그냥 계시론 이렇게만 생각했지만은 지금 이단들은 뭐냐면 다 이 계시를 직통 계시라 그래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이 아침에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김 목사도 설교할 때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드러내심 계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으나 그것을 성경 말씀이 있는 거하고 성경 말씀이 없이 요거 무시하고 예수님의 가르침도 무시하고 자기가 자기 경험과 자기 생각 그걸 직통으로 해가지고 하나님하고 직통, 자기가 하나님하고 하나다, 이런 가짜 하나님 행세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그 전때 허경영이 그 하늘궁 거기 가서 그 불로유라 그래가지고 우유 오래, 오래돼가지고 치즈로 변한 거 그거 무균 처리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상하지 않을 뿐이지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런 거 막 사서 마시고 천병씩 막 사다가 집에 다 장식품으로 해서 가득 해놓고 그래서 그, 예, 그렇게 막 천명이 넘, 천병이 넘는 불로유 그 가운데서 자면은 뭐 안 아프고 젊어지고 막 이런 이상한 뭐 미신도 아니고요. 웃겨서 죽겠어. 얼마나 웃긴 짓을 하고 있는지 몰라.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한국에는 몇만쯤 될까요? 지금 하늘궁을 다녀오신 분들 몇만쯤 되고 매주 거기는요, 아시죠? 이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참가비를 받고 매주 허경영이가 강연을 해요. 그러면 이제 오백 명이 오면 여러분 이십만 원씩 받으니까 얼마예요? 오이 십이잖아요. 이십만 원씩 받으니까. 아니죠. 오백 명이면 일억이죠.
예, 이백 명만 하더라도, 예, 이백 명만 하더라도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지금 현재 이 나라가 어떻게 이상하게 굴러가는지 몰라요. 그 불과 사 년 전 대통령 선거 때는요, 그 너 재산이 얼마냐 이렇게 했었을 때, 예, 이억인가 그렇게 신고를 했대요. 그런데 그 하늘궁 만들고 그 다음에 지금 재산이 얼마냐 이렇게 했더니 사십팔억으로 높아졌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보니까 칠십팔억 정도 된대잖아요.
그 돈 없이는 못 들어가.
그러니까 돈 없이는 못 걸어간다 해가지고 집도 막 도네이션 받고 다 이렇게 딱 쓸어다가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제일 앞에는 거기 용인에, 아니 용인인가 어디죠? 거기에 집 한 채였는데 지금 뭐 수십 채가 들어서 가지고요. 와, 정말 장관이더라고. 하늘에서 찍어놨는데 장관. 그런데 거기가 천국이겠냐고. 예? 거기가 하늘궁 맞아요? 거기가? 자, 여러분, 그래서 진리 안에 거해야 된다. 진짜 그 말씀인데요. 계시는 그렇게 해서 두 시간에 걸쳐서 했으니까 오늘은 주제가 뭐냐면 빨리 가려고. 자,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오늘 말씀을 제가 십오 분만 하기로 했으니까 짧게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자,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기에 어떻게 이해하고 있나요? 자, 우리가 일단 꽃을 보자고요. 코스모스. 코스모스가 다른 한국말로 하면 뭐예요? 우주죠. 우주. 코스모스 꽃을 한번 봐보자고요. 그러면요, 뿌리부터 나무 전체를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예상을 해보면, 자, 뿌리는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에 몸체에서 꽃이 피는 거, 여기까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꽃이 피면 뭐가 나요? 향이 나잖아요. 향. 향은 보이지 않지만은 냄새로 알 수 있으니까 성령님. 이렇게 우리가 흔히 삼위일체 하나님 그렇게 이해했어요. 그래서 정말로 그냥 꽃, 나무, 향 이렇게도 이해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토탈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기독교에서 전통적으로 그냥 이렇게 문학적으로 언어로 표현을 하면 역할이 그리고 위격이 세 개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삼위예요. 역할이 다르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 우리 사모가 저를 뭘로 부를까요?
남편.
원래 남편이잖아요, 남편. 그런데 여보라고 부르잖아. 여보. 그런데 여러분들은 저를 뭐라고 불러요?
목사님.
목사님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모는 항시 저를 부를 때 목사님이라고 불러요.
저 양반은 여보가 될 생각이 없는가 봐. <laughs> 그래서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가 얘들 앞에서는 아빠 이런단 말이에요.
음,
아빠 이렇게 얘기해. 그런데 얘들이 저를 부를 때는 뭐라 그래요?
아빠,
아빠라 부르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이렇게 이해하면. 그러니까 저는 한, 한 몸체인데 역할에 따라서 관계에 따라서 아들들은 아빠라고 부르고 저기 저 부인은 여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남편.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목사라고 부르고 역할에 따라서 이렇게 한 사람도 각기 달리 불려질 수 있구나.
목사님.
그렇게 우리 하나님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아셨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예배 시작할 때 사도신경 신앙 고백으로 대부분 시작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사도신경 우리 교회에 오신 분들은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면 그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크게 읽으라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사도신경을 또 이렇게 조절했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또 그 바꿨기 때문에 그래요. 그 번역을 새로 한 거죠. 그런데 영어에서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descended into hell, 지옥에까지 음부에까지 내려가셨다가 사도신경에 있어요, 없어요?
있어.
있어요. 미국 영어는 그렇게 해요, 미국 사람들은. 그런데 한국은 안 해요, 그거. 왜 그래요? 아니 지금 지옥 벗어나서 천국 가자고 그렇게 복음을 제일 앞에 전했는데 예수님이 지옥 갔다 오셨다네? 그러면 우리 지옥 가는 것도 뭐가 문제야? 요렇게 될까봐 송두리째 뺐어요. 그리고 우리는 한글로 사도신경을 외우죠. 자, 그것만 봐도 너무 중요한 교리고 신앙 고백인데 구원이라고 하는 목적에 의해서 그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에 있었어요?
성령.
교회에 있었어요. 성령이, 근본적으로는 성령님 맞지만 교회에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 지난주에 제가 특별 계시로서 성경 말씀에 대해서 강하게 네 가지 기둥도 말씀드렸는데 이 성경 육십육 권을 누가 정했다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시지만 누가 정했어? 교회 대표들이, 교회 대표들이, 교회 연합회가. 그래서 목사님은 연합사역자 하지 마세요, 제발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저렇게 허경영이 자기가 재림 예수다고 그 난리를 치는데 동시에 재림 부처라고 난리치는 이런 가짜 말도 안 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교회 협의회가 성명서 한번 내본 적이 있냐고. 거의 현혹되지 말으라고.
음, 없어.
없잖아.
아유,
그런데 뭐 나성소망교회 김재율 목사 이름으로 성명 내면 무슨 효과가 있어요? 천사백 개 교회를 대표하는 교회 협의회 이름으로 해야지. 이게 진리수호의 한 방법이에요. 자, 교회도 누가 정했어요? 아니, 성경도 누가 정했다고? 교회가 정한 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자기 드러내심을 교회 연합회가. 그래서 여러분요, 개인적으로 하나님 믿고 천국 갈란다 하신 분들은 틀린 거예요. 틀려. 많이 벗어난 거예요.
교회 공동체를 통한 구원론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무교회 주의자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편하니까 주일 성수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보기 싫은 사람 안 봐도 되고, 맛없는 요 점심 굳이 안 먹고 집에 가, 집에서 편하게 자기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래도 되니까 무교회주의자들, 뭐 교회를 통한 구원론을 부르짖는 김재율 목사 같은 사람들 막 이렇게 욕도 먹고 그랬어요. 그러나 저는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그건 자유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 선포의 책임은 제가 져야 되니까 저는 그렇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린다 그 말이죠. 자, 그래서 보세요. 이 교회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최초의 신앙 고백으로 사도신경을 만들었는데 예수님 오신 다음에 몇백 년이 흘렀어야 비로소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았다고? 팔백 년이 지나야 비로소 깨달았어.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최초로 어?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믿고 있고 지금 예수님 떠나신 후에 성령님을 우리가 이렇게 체험하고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한 분 하나님이신가? 아브라함과 함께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했던 그 하나님이 혹시 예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혹시, 그리고 예수님 그 하나님의 아들이 혹시 성령님과 하나신가? 이것에 대한 깨달음이 팔백 년 만에 이루어져서 우리가 사도신경, 사도들이 만든 신앙 고백서를 하게 됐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까지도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한다는 뜻은 우리 예배를 받으실 분이 하나님이신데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이에요.
아멘.
아멘입니까? 자, 그러면 우리도 목사가 되기 전에 말씀을 들고 서기 전에 신학교를 가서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다 배웠어요. 삼십오 년 전에 써진 책에서 다 배웠어. 그리고 그 전에 뭐 칠십 년, 팔십 년뿐만 아니라 초대 속사도 시대부터 가르쳐왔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 배웠지만 목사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설교를 안 하니까 하나님이 점점 더 자기 드러냄이 왜곡되기 시작하는 거고, 루시퍼 같은 그 사탄의 역할을 하는 그 타락한 천사들이 즉 이기심으로 불타서 더 많은 권력을 행사하고 싶고, 루시퍼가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그 성품을 왜곡시켜가지고 천사들을 부리고 싶고, 이렇게, 그리고 자기가 영광받고 싶고 자기가 순종받고 싶고, 이런 욕심으로 루시퍼가 탄생했는데 그 사탄의 가면을 쓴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예, 인간의 가면을 쓰고 사탄이 조절하는 그 도구 된 사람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꾸 왜곡시킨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돈 걷는데 필요한 대로, 그 다음에 또 지 마음대로 그 거둔 돈을 쓰는데 필요한 대로 바꾼다 이거지. 예? 그런데 그것은 사탄 짓이지 하나님의 사역이 아닌 것이 분명하게 제가 선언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오늘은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뜻이 뭐고 그분의 본질이 어떤 것인지 세 가지만 알면 우리는 오늘 지금 이 교리 교육에 성공한다는 거고, 이 세 가지만 딱 안 잊어먹고 있으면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반드시 승리하고, 아까 주일 낮 예배 때 설교 말씀 드린 대로 영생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된다. 믿으시면 아멘. 예.
아멘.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란 뜻은 교회가 예수님 오시고 난 다음에도 팔백 년이나 지나서 비로소 알게 된 그 뜻은 그분의 본질이, 우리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첫 번째는 공동체적이라는 거예요. 사탄이 이기심으로 타락했던 것처럼, 천사가 천사가 이기심으로 사탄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아직까지 이기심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다. 지 혼자만 맛있는 거 다 갖다가 먹어버려. 다른 사람은 아직도 지금 예배실에서 치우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맛도 안 봤는데 일단 남편 갖다 줄 거 막 싸. 좋은 아내일 수는 있으나 공동체성이 결여된 거죠. 우리 가족만, 우리 가족만 아들들 둘이 손잡고, 어? 앞에서 뒤에서 그냥 우리 가족 네 가족만 어디 놀이터를 갔는데 막 다른 사람 상관없이 막 가가지고 그냥 새치기를 해가지고 그냥 뒤통수가 불이 나도 상관없이 막 뒤통수가 불이 나니까 시원한 음료수 막 빨아가면서 아이스 빨아가면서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먼저 놀이기구 탔다고 쳐봐. 그런데 놀이기구 타고 너무 좋아가지고 내려오고 있는데 뒤에 있는 사람 아직 타지 않았는데 내려오면서 한다는 소리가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무슨 뜻이요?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 뜻인데 마지막 야가 뭐예요? 야훼, 여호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야. 그런데 농담 따먹게 하면서 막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기적으로 그냥 손가락질 밟고 뒤통수가 불리 나도록 욕을 얻어먹고 있는데 거기다가 왜 할렐루야를 하냐고. 네? 그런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이냐고요. 그래가지고 나오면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뭐가 놀이기구가 좋다는 거요? 무슨 하나님이 좋다는 거요?
이런 인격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산다고 하는 것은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창피해, 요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면 반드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고려하고 챙겨주는 뭐가 있어야 돼? 그걸 이름하여 공동체성이라고 해요.
아멘.
공동체성이 있어야 돼요. 자, 코리안 아메리칸으로 우리 자식들을 기릅니다. 제가 어느 분 만났어요. 그래서 이 얘기를 하면서 깊은 서로 교감을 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딱 가니까 아들이 엄마 도저히 옛날 친구들이 친구들이 아니야. 그러더니 한국 교회에 수련회를 보내왔더니 엄마 코리아타운으로 이사 가고요. 학교 한인들이 많이 있는 우리 친구들, 이번에 만난 친구들 다니는 학교로 학교 이전해 주세요.
음.
그래서 그렇게 보내놨더니 거기서 성장해가지고 지금 유명한 소설가가 되고 그리고 또 변호사가 되고 의사가 되고 그런 교육을 얘기하면서 이 공동체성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코리안 아메리칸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뭐냐. 오늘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지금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배우잖아요. 그분의 본질을 배우잖아요. 그러듯이 우리 코리안 아메리칸의 그 본질이 뭐냐 이거죠. 우리 한국인의 본질. 목사님이 정의한 거예요. 저가 나성소망교회 목사가 여담으로 공동체성이다 이거예요. 이걸 뭔 근거로 그렇게 하여 그랬더니 오천 년 반만 년 역사에 여러분 우리 한국인의 사상 그러면 우리는 뭐라 그래요? 충과 효. 김복임 회장님, 충효사상 얘기하죠.
네.
충효사상.
네, 네.
공동체성이 기반이 되면 가정에서는 효로 나타나고 국가에서는 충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우리 코리안들이다 이 말이에요. 아이엠에프 터졌어요. 금모으기 운동할 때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없어요. 금모으기 해가지고 성공했어요, 안 했어요? 아이엠에프 극복했습니다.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그리고 이 사회 공동체에서는 뭐였어요? 두레 품앗이 개라 그 말이에요. 남의 일 해주고 품앗이 다시 내 일 할 때는 이웃이 도와주고.
아,
지금 우리 그렇게 하냐고 성경에 나와요. 그 일이. 각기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남의 일도 돌아보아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드러내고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멘.
안 하잖아. 자기 일도 안 하는데 남의 일까지. 저가 김 목사가 남의 일 하잖아요. 그러면 뭐라 그래요? 목사님 제발 오지랖 좀 떨지 마라. 어찌 저렇게 오지랖을 요렇게 핀잔 받고 그래요. 그런 사회로 가다 보니까 점점 더 교회는 영향력이 없어지고 선하신 하나님의 영향력도 동시에 사라지는 거예요.
두 번째, 공동체성 가지라는 거고, 두 번째 삼위일체 하나님은 그분의 본질, 그 존재는 뭐냐 그랬더니 따라합시다. 관계성 속에서
관계성 속에서 인격이신 분.
인격이신 분. 저 보지 말고 테이블에 있는 세 사람, 두 사람 한 것 없어. 얼굴 한번 봐봐. 어떻게 어떻게 인격이 좀 드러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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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인격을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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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왔어. 네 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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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나왔어요. 예, 마음에 든다는 뜻이죠.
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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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에 든다는 뜻이야. 뭐가? 그분의 인성, 그 성품이, 그리고 그 사람의 격이 나하고 맞다, 그런 뜻이죠.
인격. 사람의 인성이
인성이, 인성이. 그, 그 사람의 인성 속에는 아까 주일 낮 예배에서 하나님이 인카네이션 하시면서 사람의 인성에는 신의 성품도 들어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이해하는 또 다른 방법은 하나님께만 있는 성품하고 인간과 함께 가진 성품, 이것을 신학적으로 나눠서 공유적 성품과 비공유적 성품이라고 해요. 잠깐 들려드리면요, 하나님께만 있는 인간하고 공유적 성품이 아닌 성품은 뭐냐 그러면 영원성이에요. 영원하신 분. 그러니까 불변하시지. 예? 그리고 또 그분의 능력은 무한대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전지전능, 모든 걸 알고 모든 것이 가능하신 성품. 인간은 이룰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는 보세요. 우리는 그 안에 사랑은 짝사랑 가지고는 안 된다. 불타는 사랑해야 된다. 우리 그걸 기대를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전적으로 무아적인 그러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이것은 우리 인간이 사랑은 공유적 성품으로 가지고 있긴 하지만 하나님처럼 그렇게 사랑할 수는 없죠. 자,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인격이 바르게 됐는지도 살펴보시고 관계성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만 더 기억을 하셔야 될 게, 권력자들에게는 그 권력으로 패권하지 말아라. 이렇게 외쳐야 되는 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목사가 독재하고 패권하는 거 막아야 될 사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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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esident, no! Don't do that. Your son이야, your son. 목사님 어디 나왔어요? 해병대 나왔어요. 우리 후배가 죽은 사람 찾다가 지금 강에서 빠져서 죽었잖아요.
음.
책임 있는 사람 책임을 져줘야 그 다음에 생때 같은 생명 존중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후배. 그런데 그 책임자 사령관 하나 살리려고, 사단장 하나 살리려고 대통령까지 나서고 영부인까지 나서서 별 지랄을 다 했어. 심판해야 돼, 아니야?
그런데 여기서 그럴 거야. 윤석열이는 내가 찍어줬는데 내 편인데 목사님 왜 저런 소리를 할까? 앞으로 목사님은 나 적이다. 요렇게 하면은 그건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헤롯에게 유대 땅의 왕이었어요. 그 여우, 독사 새끼 이렇게 불렀어요. 책망했습니다. 그 사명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요. 교회가 만약 이렇게 간다면, 교회가 이렇게 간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십몇 년 전에 말이죠. 교회가 새로운 우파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우파 이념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진짜로 세월호 때 죽은 그 학생들 편에 서서 이단들 다 체결하라. 이번에 신천지 모가지 날려라. 교회가 이렇게 나갔었다면 코로나 때 지금 우리 다음 세대 젊은 세대들이 에 하나님 시시해 예수님이 뭐야? 아, 나는 안 믿어. 엄마나 믿으세요. 아빠나 믿으세요. 그래 천국 가세요. 나는 안 가요. 영원히 빠이빠이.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생명의 주인이 누군데? 하나님이잖아. 이 생명성 앞에서 그 어떤 가치도 잣대가 될 수 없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관계성 속에서 이런 인격을 타고나야 되는 거예요. 권력자에게는 손가락질하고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채찍질할 수 있고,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에게는 끝없이 주고 퍼주고 위해주고 편들어주고 함께 보듬어주고, 이것이 교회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야. 이 인격을 배워야 돼. 이 인격을. 죄 지었는데 어 우리 편이었는데 갖다가 덮어줬어. 그도 죄 짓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데 무슨 권한으로 내가 용서를 해? 하나님도 안 하는 용서를 내가 왜 하고 그 사람 편을 들어. 그런 의가 상실되니까 공의도 없어지고 이 나라가 엉망이고 가치가 없어지고, 하나님 없고 교회 다해서 세울 가치가 뭔가, 우리 자식들에게 가르칠 게 뭔가 그랬더니 온갖 빌어서 돈 잘 벌고 잘 먹고 잘 살고 네 편하게 살아라, 네 즐기면서 살아라. 이게 이민의 꿈이고 이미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입니까? 아닙니다. 감옥에 갈지언정 손가락질 받고 욕을 얻어 먹을지언정 이런 인격을 남기고 가야지. 이 인격을 일컬어서 뭐라 그래? 지금 윤석열이도 심판받고 지옥 가면 안 되잖아. 살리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사랑이죠. 제가 지금 윤석열 얘기하니까 분위기 안 좋아. 그래서 제가 얼른 끊고 지금 가야 돼, 마지막. 여러분요, 예를 들어서 그렇다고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미국 대통령 제가 들명 쓸 수 있어요. 왜 안 하겠어요? 자, 그 다음에요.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뜻은요, 놀라워요. 따라하십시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다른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자신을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여러분, 사랑을 하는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여러분 결단의 기도할 때 설교에 못 담아가지고 제가 그 설교 준비해온 메모를 보고 제가 여러분 기도에 막 보탰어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자의적으로 먼저 된 사랑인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가 먼저 사랑해주면 그 사랑이 다시 돌아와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사랑받고 싶죠? 먼저 사랑해 보세요.
음.
사랑을 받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하나님이 먼저 하셨고 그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뭘 사랑하고 뭘 욕정을 품고 뭘 소망하고 괜찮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기준에서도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이롭게 하는 것이냐, 이것을 항시 생각하십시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니까 우리가 그렇게 믿고 닮아가려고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것을 안 가르쳐 주니까, 안 가르쳐 주니까 성도님들이 다 물질을 쫓고 쾌락을 쫓고요. 그 다음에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목사님도 자기 기준으로 난도질하고 다른 성도님들도 교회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수단화 삼고 도구화 삼고 그렇게 이용만 해먹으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교회가 아무리 막아보려 해도 점점 더 쪼그라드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다 하나님 중심성을 회복하고 그렇게 이타적인 삶을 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종이 울렸어요. 끝내라고. 예, 감사를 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저 교리 교육의 마침 기도는 오늘 처음 오셨지만은 모종태 장로님, 네네, 마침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예.